부천시 공유재산 매각 관련해서 시장 후보 이승호 포함해서 저희 시도의원 후보들이 기자회견을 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만수 시장은 팔 년여 재임 기간 동안 부천시 공유재산 사백이십이 건 팔만 팔천육백사십구 평방미터를 매각하였으며 금액으로는 삼천백십삼억 칠천육백오십팔만 삼천 원입니다. 그동안 부천시 중동 소재 지역의 중요한 땅을 매각할 때마다 지역의 정치권, 정치권이나 시민단체 등에서 그 부당성을 무수히 지적하여 왔지만 김만수 시장은 땅 매각은 물론 난개발을 밀어붙였다. 이십 년 전 중동 신도시 도시계획 시 중동 천백삼십구 번지 롯데백화점 지역에서 중동 천백육십구 번지 안중근 공원까지의 도로를 일직선으로 계획하여 사용하였으며 중동 천백오십육 번지 부천시청은 십이 층 좌우도로변 토지에는 삼 층 이하로 건축을 제한하여 왔으나 부천시는 도시계획시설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하여 시청 옆 토지를 매각하고 시청 옆에 사십구 층 건축물에 대한 건축 허가를 하였고 도로 두 곳을 폐쇄 조치하여 건축업자가 개발을 할 수 있도록 특혜성으로 수의계약을 통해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 매각 예정으로 현재 감정평가를, 감정평가가 진행 중에 있다. 부천시는 중동 천백오십삼 번지 구문회지 문회회관 부지가 부분 매각되어 현재 사십구 층 높이 구백구십 세대의 주상복합 아파트가 건설 중에 있다. 이어 중동 특별계획 일 구역에 있는 민간 상가 소유자들이 시에 중동지구 지구단위 계획 결정 변경안을 제안하였다. 시는 중동 천백오십오 번지 일대와 중동 천백오십사 번지 민간 소유 삼 층 규모의 상가와 공동개발, 공동개발 권장을 지정으로 변경해 주었으며 민간 제안에 따라 중동특별계획 일 구역 절반의 사유지인 중동 천백오십오 번지 일원 등 세 필지 팔천팔백오십육 평방미터를 천이백구십구억 칠천칠백칠십만 칠천 원에 매각하였다. 건축업자의 개발 계획에 맞추어 중동 천백오십사에서 천백오십오 번지의 도로 두 곳을 수의계약을 통해 매각을 하기 위한 안건이 상정된 부천시의회에서 이천십팔 년 삼월 한 차례 부결이 있었고 이후 아무런 사정 변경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부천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소속 강동구 의장은 안건을 받아서 이천십팔 년 사월에 상임위원회에 회부시켜 최초 부결된 이후 한 달여 만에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의 찬성으로 가결시켜 매각 작업이 현재 진행 중에 있다. 부천 시민, 특히 중동 주민에게 의견을 묻는 의견 수렴 과정이나 공청회나 토론회도 없이 중동 천백오십오 번지 일대와 중동 천백오십사 번지 민간 소유 삼 층 규모의 상가와 공동개발 권장을 지정으로 변경해준 행정행위는 부천시장이 재산관리자로서의 권한을 남용하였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 부천시는 행정의 원리상 이해할 수 없는 특정 사유지 매각을 놓고 창의적인 매각이라는 이유로 담당 공무원에게 성과금 삼천만 원을 지급키로 하였다. 부천시의 주인인 시민의 의견 수렴 없이 특혜성 개발 지정으로, 어, 개발 지정으로 지시는 시장, 국장이 하여놓고 실무부서장 등에게 땅 장사를 잘했다고 예산 성과급을 지급, 지급하겠다고 보도자료까지 배포한, 발표한 행위는 정상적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으며 지나가는 소도 웃을 일이다. 바른미래당 부천시장 그리고 도시의원 후보자들은 부천시장에게 요구한다. 첫째, 부천시청 옆 중동 천백오십오 번지와 중동 천백오십사 번지의 주변 두 곳의 도로를 오월 이십구일에 매각하기 위한 감정평가 진행 등 모든 절차를 즉각 중단하고 관련 논의 등은 다가오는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새로 선출되는 부천시장, 부천시의회 의원이 임기를 개시하는 이천십팔 년 칠월 이후로 미루도록 강력하게 촉구한다. 둘째, 부천 시민의 뜻에 따라 새롭게 선출될 부천시장이 제팔 대 부천시의회와 협의한 후 부천시청 옆 도로 두 곳에 대한 도시계획시설 지구단위 계획을 공론화하고 시민의 의견을 충분히 들은 후 관련 행정행위를 최종 결정할 것을 엄중히 요구한다. 이천십팔 년 오월 십사일 바른미래당 부천시장 그리고 시도의원 후보자 일동.